잠깐 쉬는 시간에 학생들하고 몇몇 학생과 대화를 했는데 아마 여러분도 아마 좀 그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문제를 오늘 처음 지금 인터넷 보신 분 좀 다르지만 현장 학생들은 저 코로나 때문에 일주일 쉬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2주 만에 시험 풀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확실히 초반 해석이 잘 안 되죠. 예. 그게 있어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, 마지막에 가면 갈수록 이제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그런 거 있죠. 좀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한국사다. 그러면 이거는 한번 보면 시험에 그대로 나오면 내가 맞추는 거잖아요. 얘는 그렇지가 않죠. 그렇죠? 뭐 문법이나 이런 건 다르겠지만 독해는 내가 독해를 한 문제 풀었다고 그래서 그게 시험에 나오진 않는다고요. 그래서 학생들이 착각하는 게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은근히 문제풀이를 안 해요. 굉장한 실수입니다. 그거는. 여러분이 아마 오늘 그걸 느꼈을 거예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평소에도 나는 이상하게 문제를 풀면 처음에 한두 문제, 뭐 서너 문제가 해석이 잘 안 된다는 친구는 이게 왜냐하면 이게 외국어예요. 어쨌든 영어는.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가 한 이틀만 안 해도 어색한 게 외국어예요. 그래서 항상 시험 보기 전날, 알겠죠? 오히려 문법이나 이런 거 뭐 마지막 물론 최종 정리하잖아요. 근데 오히려 마지막 시험 보기 전날은 꼭 한 4문제에서 5문제 정도를 독해를 풀어보시는 게 좋고요. 일어나서 한두 문제 정도 꼭 풀어보고 가는 게 좋습니다. 오히려 문법 정리하는 것보다. 알겠죠? 아, 근데 학생들이 있으니까 확실히 낫네. 나 1, 2회 풀 때 진짜 쓸쓸했어요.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혼자 막, 그러니까 막 나도 버벅대고. 왜냐면 이게 이런 표정을 보면 있거든요. 반응이라는 게 있거든요. 물론 여러분들 별로 반응이 없어요. 여러분들 뭐 이건데 그래도 훨씬 낫네. 그러니까 이게 막 하다가 있잖아요. 이렇게 딱 보면 눈빛에서 학생 잘 이해를 못했네. 그럼 좀 더 길게 가고 이 안에 그럼 빠르게 하는데 아무도 없어. <laughs> 그러니까 힘들더라고. 그래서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<laughs> 자, 계속 이어서 갈게요.